부동산 알아야 본다 오늘의 키워드입니다. 전망이 좋아, 전망도 밝다입니다. 아, 전망이 두 개나 나오는데 조금은 다른 전망인 것 같은 감이 오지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부동산에 있어서 전망이 좋아, 전망도 밝다. 오늘은 팍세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view라고 하잖아요. 전망을 굉장히 중요하게 집을 볼 때 또 생각을 하는데 주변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제 마곡지구에 대한 이야기도 드렸는데 보타닉 공원이 굉장히 마곡지구 상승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아, 최근에 이 집값 상승에 있어서 공원 주변 환경이 주는 아, 이런 영향도 상당히 커지고 있는데 오늘 자세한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보도록 하죠. 최근에 본부장님, 아무래도 코로나가 좀 길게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좀 초록초록한 자연 환경이 집 주변에 있으면 굉장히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에 따라서 인기도 집값 상승도 좀 이어지는 편이죠. 어떻습니까?
네, 무조건적인 건 아니지만 이제 직주 근접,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직장에서 멀지 않은 상태에서는 공원의 그 가치가 굉장히 많이 높아요.
네. 음.
앞으로 더 높아질 거로 보고 있고.
그래요. 음. 팍세권이라는 게 그러니까 공원 근처에 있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게 꼭 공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좀 자연환경이 있다라는 거하고 일치하는 개념입니까?
네, 물론이죠.
그래요?
어차피 같은 개념으로, 그러니까 숲세권과 일맥상통하긴 하는데, 어, 약간의 차이점을 보자면 이제 어, 팍세권 같은 경우는 내가 직접적으로 이제 그 인프라도 갖춰져 있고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반면에 숲세권은 이제 view 자체만 이제 보는 경우가 많아서 어, 같은 자연 환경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어, 실제로 이용하는 거의 차, 차이점은 팍세권이 좀 더 어, 가치가 높아지고 있고 앞으로 더 높아질 건데, 왜 그러냐면 이제 아까 말했지만 코로나 영향도 있고요.
음. 네. 음. 음. 네. 맞아요. 음.
건강이 굉장히 키워드고 화두예요.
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이제 소득 수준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면서 나의 삶의 짐, 그러니까 어, 현재 내가 있는 곳보다 조금 더 쾌적한 공간, 조금 더 여유로우면서 조금 더 view도 전망을 포함해서 내가 이, 어, 움직일 수 있는 공간 안에 자연 환경도 잘 갖춰져 있는 걸 가장 최우선으로 고려할 거로 보여집니다.
음.
어, 그래서 지금 그 부분에 있어서 어, 팍세권에서 주목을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요.
네.
팍세권 이야기하면서 뭐 숲세권 이야기도 조금은 이어져서 같이 나오게 되는데 주변에, 집 주변에 공원은 좀 크고 작게 많지만 정말 울창한 나무라든가 숲까지 갖추고 있는 공원은 뭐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서울에서는.
그렇죠. 서울의 대표적인 팍세권 하면 어디가 있을까요?
일단 대표적인 게 여러 개가 있지만 그중에 이제 부동산 가치까지 저도 논해서 봤을 때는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릴 지역은 이제 올림픽공원 쪽이에요.
네. 음. 아, 그렇죠.
예, 왜냐면 이제 올림픽 선수촌을 포함해서 주변에 이제 대형 아파트들이 있긴 한데, 어, 규모는 이제 여의도 절반 정도의 크기라서 굉장히 상당히 큰, 어, 규모의 이제 공원이기도 하고, 예, 입지 자체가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 여러 개의 노선들 그리고 황금 노선들이 다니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도 좋지만 꾸준하게 이제 수요가 있을 거로 예상되고 그 규-, 공원 자체가 거기가 굉장히 규모도 워낙, 워낙 크고 다양한 시설, 먹거리, 먹, 맛집 같은 것도 굉장히 많아요.
네. 음. 음.
그래서 그 가치는 영원할 거고 더욱더 부각될 거기 때문에 그쪽도 이 공원도 한번 고려 대상이 되실 수가 있겠고 관심을 갖고 또 하나, 하나의 지역은 이제 서울숲을 저는 이제 추천을 드려요.
네. 음.
어, 규모 자체가 엄청 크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가장 이제 서울숲 같은 경우는 모든 서울 시민들이 어, 산책로로 가장 많이 이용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가족들 중심 또는 연인들 중심으로 많이들 찾고 있고 어, 그에 따라서 선호도가 가장 높은 지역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는 이제 가격 상승 측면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로 보고 있어요. 입지 또한 당연히 서울 중심지에 가깝게 어, 분당선, 이 호선, 경의중앙선 여러 노선들을 어, 고루고루 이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올림픽공원, 서울숲 대표적인 이제 서울의 팍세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어, 이 근처 팍세권에 인접한 아파트 가격 상승도 그러면 꽤 만만치 않게 있었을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가격 흐름 좀 볼까요?
네. 네. 어, 여러 개가 있죠.
네.
물론 뭐 올림픽, 올림픽 선수촌도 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고, 성수동의 좀 대표적인 또 트리마제도 하나로 볼 수가 있는데, 트리마제 같은 경우는 처음 분양부터 가격이 사실 좀 높았던 부분이 있어요.
음.
그런데도 이제 계속 가격은 오르고 있고, 그 주변에 있는 여타의 다, 그 어찌 보면 숲에 가깝지 않은데도 어, 공원하고 가깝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주변이 가격이 오르면서 거기에 맞춰서 키 맞추기에 들어가는 경우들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에 따라 가격 상승폭도 굉장히 크고, 또 올림픽 성, 올림픽 선수촌 같은 경우는 당연히 원래부터 수요가 많고 그, 어, 초대형 대, 대단지다 보니까 어, 가격 상승폭도 계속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만큼 공원이 중요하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음, 그래요.
네,
꼭 뭐 전부 이유가 공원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또 중요하게 팍세권이라는 이유까지도 더해져서 지금 뭐 가격 상승률 보면 삼 년 사이에 십억 이상, 뭐 오 년 사이에 십억에서 뭐 칠억 정도 이상 지금 상승률을 보인 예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앞으로 그러면 주목해 볼 만한 상승률이 굉장히 좋을 만한 팍세권은 어디에 있을까? 이 부분을 또 주목해 보고 싶습니다. 어디에 있을까요?
이게 사실은 서울이 이제 공원이 더 새롭게 생겨나기는 좀 힘들어졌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공원 부지들을 전부 다 이제 국가에서 일괄적으로 좀 준비를 해서 공급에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앞으로 추가적으로 공원이 생겨날 가능성은 좀 많지가 않은데, 대표적으로 한 두 군데 정도 그 앞으로 유망한 곳을 제가 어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는 이제 용산 민족공원이에요.
음. 아, 빠질 수가 없겠죠.
빠질 수가 없거니와 규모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규모로 계획이 되어 있고, 어, 센트럴파크 이제 미국의 그런 걸 이제 빗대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입지 자체가 용산 서울역 이쪽 라인이 워낙 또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많게들 다들 알고 있는 상황에서 그 규모, 대규모의 공원까지 들어서기 때문에 어, 많이들 관심을 갖는데 좀 접근은 조금 신중할 필요는 있어요.
네. 음. 네.
왜냐하면 어, 사실 이게 진행이 되고 완벽하게 이루어지려면 시간이 사실 좀 많이 필요한 부분도 있고요.
음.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또 그 근처에 무조건 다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는 않거든요. 여기는 포커스를 좀 자산이 많은 사람들을 포커스를 잡아서 사실 그 근처의 아파트들이 오히려 더 어, 가격 상승 가능성이 좀 높으니까 어, 투자를 함에 있어서나 좀 관심을 갖는 사람들도 조금은 좀 음, 신중하게 접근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또 두 번째로 제가 추천드릴 지역은 뭐 이미 다 완성이 되긴 했지만 한강공원을 저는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공원이라는 그 이제 앞으로 팍세권에 대한 희소성과 함께 이제 뷰, 그 강, 강조망이라는 게 굉장히 그 가격 상승 측면에서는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고 어느 정도 계속 유지가 된다는 점에서 그 두 가지를 모두 다 가지고 있는 한강공원들 여러 개가 있죠.
음. 네. 음.
뭐 여의도부터 뭐 월드컵 공원, 뭐 망원, 망원동이나 뚝섬 같은 여러 개의 공원들이 있는데 그쪽들의 공통점들은 이제 한강에도 가깝고 공원도 있으면서 또 사통팔달, 서울로 어디로 가든 가시, 가기가 수월한 케이스들이 많고 또 그곳들은 특징들이 뭐냐면 대부분 신축들도 물론 있지만 구축으로 들어가서 재건축 가능성의 이슈까지 있는 곳들이 많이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어, 그런 곳들 다 같이 그런 어, 뭔가 변화의 가능성 또는 신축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이어지는 곳들은 앞으로 당분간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엄청난 규모로 지금 조성이 예정되어 있는 용산 민족공원부터 강과 공원의 가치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한강공원까지 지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용산도 그렇고요. 최근에 아, 뭐 다세대 중심으로 좀 접근하신 분들도 있고요.
음.
그렇죠. 팍세권에 좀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 이것만은 유의하면서 접근을 하자. 정리를 좀 해주실까요?
일단 지금 팍세권 같은 경우는 이미 사실은 조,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 이제 개발 계획이 있는 곳들도 다 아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좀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음. 네.
하지만 그 자연에 대한 그 가치는 계속 더욱 더 커질 거라는 점은 꼭 염두를 해두시고 어, 저는 사실 단순 투자로 보기에는 사실 금액 자체가 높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실거주 목적을 포함해서 준비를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 공원 자체의 그 팍세권의 기준을 잡을 경우는 오히려 빌라라든가 이런 곳들보다는 이미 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공동주택들, 아파트, 그리고 그 아파트 안에서도 신축이라던가 아니면 재건축 가능성들이 있는 어, 그런 곳들이 가치가 더 높을 걸로 보여져요.
음. 음. 네.
그래서 사실은 어, 소액 투자보다는 약간, 어, 약간 무거운 투자 금액이라던가 실 그 들어가는 비용이 좀 높더라도 어, 그런 쪽으로 아파트 쪽으로 보시는 게 투자할 때는 유의사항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코로나십구 상황이 워낙 길어지고 있고 자연에 대한 가치가 아, 워낙 소중하게 지금 아, 느껴지면서 팍세권의 가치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팍세권에 대한 전망 좀 알아봤고요. 접근할 때 이것만 알면 된다까지 정리를 해드렸는데 그 밖에 궁금하신 점 일대일 상담 통해서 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